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사랑하는 미주달입니다. 예, 오늘은요, 간단한 오늘 시황이랑, 그리고 지금 요즘 같이 경기가 어려울 때, 그러니까 어렵잖아요. 장이 어려울 때, 대체 투자처가 어디 있는지 그걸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몇 가지 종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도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예, 이거 지금 제가 선을 그어놓는데요. 한번 보시면, 이게 지지선이자 저항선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지지선을 올라갔잖아요. 올라가면 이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여기서 또 지지를 받다가 다시 내려가고, 이 지지선을 돌파하면 다음 지지선이 이 지지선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이 선을 그어놨고요. 지금 보시면, 이 지지선 한참 내려왔을 때, 나스닥이 한참 내려왔을 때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올라갔죠. 그리고 이 선을 다시 돌파를 했죠. 그래서 쭉 올라가다가 또 다시 나스닥이 또 내려왔죠. 이 선이 또 지지를 하죠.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선이 지금 지지선이 된 거고요. 개인적으로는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어쨌든 나스닥은 우상향할 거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 예, 어제 같은 경우는 빅테크들은 많이 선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많이 선방을 해줬죠. 그 대신 지금 이런 은행주들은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이거 왜 하락했는지 제가 설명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미 연준에서 그 SLR을 지금 연장 안 한다고 했잖아요. SLR이 쉽게 설명을 해서 뭐냐면요. 원래 은행에서 3%에서 5% 내지 자기 자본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연준이 항상 그거를 터치를 해왔는데, 코로나 이후로 은행주들이 많이 힘들어해서 그런 걸 없앴단 말이에요. 완화를 했고 계속적으로 완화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 은행들은 어떻게 할까요? 은행들이 기존에는 3%에서 5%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기 자본을. 근데 그거를 1%만 가지고 있어도 돼요. 아예 없어도 되고요. 그러면 그만큼 자기 자본에서 더 대출이 나갈 수 있죠. 그럼 매출이 더 나오겠죠. 그러면 은행들이 실적이 더 나올 수가 있었겠죠. 경기가 회복되고 있는데 더 매출이 늘어날 수 있는 상황인데 연준은 어떻게 생각을 했냐? 지금 은행들 자본 상태가 좋아서 큰 무리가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기사 한번 보시면 은행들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를 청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금리가 더 가파르게 올라간 것도 있고요. 생각을 해보세요. 국채를 매도하면 어떻게 되나요?
국채가 많이 돌아다니겠죠. 시장에. 그러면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를 설명드릴게요. 지금 은행들의 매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한번 더 나아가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은행들이 주 수입원이 대출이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러면 주택대출 마이너스 예금금리, 이게 예대마진이에요. 이걸 다시 바꿔서 설명을 드리자면 주택대출은 장기금리죠. 그리고 예금금리는 단기금리죠. 그러면 이게 뭐죠? 이게 경기입니다. 무슨 말이냐? 이 장단기 금리차가 높아지면 경기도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장단기 금리차가 높아지고 있나요? 낮아지고 있나요? 제가 프레드 사이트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이거는 지금 장단기 금리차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장단기 금리차가 점점 올라가고 있죠. 이때는 코로나예요. 이때는 코로나고, 이때는 리만 브라더스, 이때는 닷컴 버블. 보이시죠? 예. 그래서 장단기 금리차가 역전되거나 이런 식으로 되면 경기가 항상 위험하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장단기 금리차가 올라가고 있고 경기가 좋아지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연준은? 연준은 당연히 SLR 연장을 할 필요가 없죠. 은행들이 돈을 잘 벌고 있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지금 은행주들이 많이 빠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돈들이 지금 이쪽으로 아니면 뭐 이쪽으로 뭐 빠져나갈 가능성이 충분히 농후하잖아요. 왜 그러냐? SLR을 연장 안 하면 은행주가 실적이 안 좋아질 거고 매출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래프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 이거는 S&P 은행 지금 그래프인데요. 지금 보시면 계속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내려가는 이유가 아까 전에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SLR 이걸로 인해서 지금 은행이 자기 자본을 늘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출이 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주가도 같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 돌아와서 얘기를 하자면요. 이런 은행주의 돈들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기술주로도 갈 수가 있고, 이쪽 지금 제약 쪽으로도 갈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소비재 쪽으로도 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돈의 흐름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기술주한테는 나쁘지 않는 일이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런 대형주들은 계속 주가를 방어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런 결과도 어쩔 수가 없죠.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이죠? 지금 법인세를 올린다고 했어요. 바이든이. 법인세를 올린다고 했고, 그리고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예. 금리도 올라가는데 법인세까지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가뜩이나 스펙 기업들, 그 다음에 중소형 기업들 어떻게 될까요? 실적이 플러스로 돌아서지도 않고 뭐 매출도 없고 실적도 없습니다. 그러면 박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제가 그 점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형주들은 주가를 방어를 해줄 수 있지만 다른 중소형주들은 법인세라든지 금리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주가가 안 좋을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계속 이렇진 않을 거예요. 나중에 어느 정도 경기가 안정이 된다면 그 뒤에는 성장주도 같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주가 횡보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대체 투자처는 어디일까요? 항공주일까요? 컨택트주일까요? 정유주일까요? 네, 그런 의문점이 있으실 겁니다. 간혹 이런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원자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구리 같은 경우는 계속 우상향을 해오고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횡보 중이지만 어쨌든 경기가 완전하게 돌아오면 지금 반도체 수급이 문제잖아요. 반도체에도 구리가 들어가고요. 지금 다른 기업들도 없어서 못 만들고 있는 실정이고요. 그래서 이 원자재 구리를 어떻게 투자를 하냐면요. 구리에 투자할 수 있는 CPER에 지금 투자할 수 있는 ETF고요. 그래서 이 ETF 같은 경우는 지금 3월달 이후로 거의 한 2배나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뭐 컨택트주, 그 다음에 금융주 다 좋긴 좋지만 제가 먹을 파이, 그러니까 제가 먹을 수 있는 파이가 과연 안전한 투자일까, 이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그런 주식보다는 차라리 이런 원자재에다가 투자를 해보는 게 어떤가 싶어서 얘기를 드렸어요. 어쨌든 경기가 좋아지면 구리값은 계속 올라가니까요. 네, 그리고 지금 유럽에서 코로나 확진자 수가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그런지 지금 유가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유가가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많이 내려가고 있죠. 이 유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코로나랑 밀접한 관계가 될 수밖에 없죠. 또 다시 락다운이 걸리거나 봉쇄가 되면 그만큼 경제 활동이 힘들고 원유 수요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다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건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이고 디플레이션 상황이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어느 정도 완만하게 올라가는 거를 연준에서 용인해 줬어요. 그리고 제로금리를 유지해 줬죠. 그러면 저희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엄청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고요. 예, 그러기 때문에 나스닥이 조금 조정을 받는다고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나스닥은 우상향해왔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